사람 관리죠. 얘는 성격이 이렇다. 얘는 이렇구나. 이거는 주관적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믿는 것이 아니라 시스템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너는 왜 이렇게 했어? 내가 너한테 이렇게 뭐 맛있는 것도 사줬잖아. 육감적으로 합니다. 딱 오게 되면 어 그래, 전에 오늘 술 한잔 하자. 그게 아니라 이게 지금 그냥 대충 해갖고 1억 넣어가지고 장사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불가능하다고 하는 것은 귀찮은 겁니다. 안 배우고 공부 안 하고, 그러니까 매출이 그렇게 계속 나오는 겁니다. 근데 일반 프랜차이즈 홍콩 반점이 왜 문제가 되겠죠? 중식은 어렵습니다. 재료라는 것은 첫 번째, 내가 직접 가서 사오느냐, 직접 문전 앞에서 받아오느냐. 두 번째, 그 재료들을 갖고 와서 내가 다듬느냐, 다듬어져 있는 것을 쓰느냐, 그 재료 가지고 가격이 어떻고 퀄리티가 어떠냐, 국적이 어떠냐가 세 번째. 네 번째는 그 재료를 가지고 보관을 어떻게 하고 발주는 어떻게 주기를 맞추느냐, 선입선출의 기준은 며칠이냐. 다섯 번째, 그 재료들을 보관하는 온도, 최적의 상태, 며칠 동안 몇 도에 보관을 해야 최상의 음식의 퀄리티가 나오고, 해동을 했을 때 몇 도에 해동을 해야 가장 맛있다 가 재료 관리예요.
<laughs> 너무 많은데요, 재료 관리하는.
제가 말했죠. 6시간 떠들 수 있다고. 근데 이 재료 관리라는 것이 품목이 하나가 아니잖아요. 한 20가지가 있잖아요. 거기서도 다 짜맞추는 거예요. 고기는 해동하고 나서 2도에서 3도 3일 이상 쓰면은 맛이 변한다. 서서히 시간이 지날 때마다 육즙이 빠지는 경우가 많다.
네네.
뭐 상추는 상온 뭐 4도에서 5도 물을 뿌려서 관리를 해야 신선도가 유지된다. 살아남게 하려면 물을 다시 넣어서 살려야 된다. 보관 방법도 있어요. 왜냐면 진공으로 보관을 할 것이냐, 그 다음에 이제 상온으로 공기가 노출되어 있는 곳에 할 것이냐, 냉동으로 관리할 것이냐, 냉장으로 관리할 것이냐, 굉장히 많죠. 재료만 봐도 그렇습니다. 근데 이 재료 관리에서 우리가 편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죠? 냉동이어야 되며 로스가 안 나게 하게끔, 냉동이지만 급속 냉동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소분이 되어 있어야 되며 다듬지 않아야 되고, 문전앞까지 갖다 줘야 되고, 이런 것들이 많겠죠.
그렇죠, 네. 네. 네.
그럴수록 편해진다. 근데 편해질수록 단가가 올라간다.
그렇겠죠, 아무래도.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성질이. 이제 조리 관리는 무엇이냐? 주문이 들어왔을 때부터 시작이 돼요. 조리는.
네.
만들어서 내면 되지. 근데 그게 아닙니다. 조리하기 전 재료의 온도는 몇 도였느냐. 마이너스 20도의 재료를 가지고 180도에 굽는 것과 상온 2도에서 180도에 굽는 것은 엄연히 다릅니다. 왜냐? 온도를 빨아들이거든요.
아, 네.
맛이 다르고 신축성도 다릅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입니다. 조리는. 그러면 그 온도로 구웠을 때 몇 분 몇 도에 구워지고, 구워진 상태에서 완제품으로 조리가 완료되었을 때 온도는 몇 도이며, 예를 들어 저희 햄버거는 완전히 만들면은 한 37도에서 40도입니다. 근데 이제 그게 20분 지나면은 25도로 떨어집니다.
네.
그래서 20분에서 30분이 지나면 맛이 떨어지는 거예요. 이것도 들어가겠죠. 완제품을 해서 워머기에 놔두면 30분간의 온도를 최대한 천천히 떨어뜨리겠죠.
네.
그런 것들도 다 포함됩니다. 조리가.
근데 너무 디테일한 내용인데 이거 다 적용시킬 수가 있나요?
대기업들은 다 합니다. 이게 지금 그냥 대충 해갖고 1억 넣어가지고 장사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이 강의는 장사를 생업으로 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장사의 스킬과 장사를 생각하는 마인드가 변화돼야 된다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네.
이 대기업에서 이렇게 합니다. 근데 저는 이 가게 하나가 14평짜리 가게 하나가 대기업 시스템을 갖고 온다면 가능하다. 불가능하다고 하는 것은 귀찮은 겁니다. 안 배우고 공부 안 하고, 그러니까 매출이 그렇게 계속 나오는 겁니다.
네.
이유가 있습니다.
네.
여기 10가지 중에 약점을 계속 파악해 보세요. 바꾼다고 하루아침에 안 바뀝니다. 3개월, 6개월 뒤에 바뀝니다. 그래서 조리로 넘어가면 조리는 그렇게까지 들어가야 된다. 완성되고 온도, 손님 입안에 들어가기까지 온도까지 봐야 된다. 그리고 그 직원들이 높은 기술을 안 갖고 있더라도 조리가 되게끔 만들어야 된다.
그게 시스템입니다. 조리 시스템. 예를 들어서 중국집, 초밥집 교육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겠죠.
네, 그건
초밥집에 들어가서 이게 쌀알 몇 월 해가지고 초대리인가 뭐 하여튼 그거를 넣어가지고 몇 하고 몇 도에 그는 배우는 거죠.
네.
그거는 시스템입니까? 시스템이기도 하죠. 근데 기계에 넣어서 무조건 나오게끔 하면 어떻게 되죠? 그 시스템이 되죠.
네.
그러니까 이 조리라는 것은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조리라는 게 기계를 써도 높은 품질로 만드는 노력을 하게 되면 편하고 좋아집니다. 요즘 트렌드입니다. 그래서 조리라는 것은 그런 거예요. 그러면 인건비나 사람의 구애받는 것도 적어집니다. 보통 예를 들어서 짜장면집 진짜 중식 대가들이 하는 짜장면집들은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죠.
네. 네.
웍질이나 그다음에 온도나 다 들어가죠. 근데 일반 프랜차이즈 홍콩 반점이 왜 문제가 되겠죠? 중식은 어렵습니다. 전분에 대한 그런 거 관리하는 거.
관리, 네.
전분물 해봤습니까? 전분물 농도나 이거 다 맞춰야 됩니다. 근데 그거를 시스템화 해놨다. 근데 시스템화해도 맛의 변곡점이 다른 것보다 크다. 커피보다 크다. 그러니까 이게 문제거리가 많이 일어나는 겁니다. 조리 관리예요. 시스템. 엄청 많겠죠?
네.
한 6시간 떠들 수 있습니다. 나중에 하나씩 하고. 시설 관리. 자, 이 기계를 가만히 놔두면 안 되지 않습니까? 기계를 항상 계속 오래 쓸 수 있도록 가동시키는 것. 그것이 시설 관리입니다. 왜냐면 쓰면은 고장이 납니다.
그렇죠, 다.
그러니까 가스로 쓰는 건 고장이 덜 나겠죠. 전기로 들어가는 건 고장이 많이 납니다. 그러니까 관리도 잘 해줘야 돼요.
네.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위생관리 같은 경우는 이제 보건법에 맞춘 위생관리가 있고 시설에 맞는 위생관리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모자를 써야 된다. 손 세척은 이렇게 해야 된다. 보건증을 끊어야 된다. 질병이 있는지. 재료 관리를 하는데 소분을 했을 때는 소분 스티커를 해야 되고, 해동 중은 해동 스티커를 써야 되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썼던 재료들은 소분을 하게 되면 봉지나 이런 것들을 다 소진될 때까지 모아둬야 돼요. 하여튼 그런 것들. 이 위생관리고, 이 시설에 대한 위생과 위생법상의 위생을 다 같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게 뭐냐면 화이트에스 에스코에서 간편하게 하는 게 있는데 사설업체가 해주는 곳이 있습니다.
사설업체 이용해가지고. 네.
인사관리. 이 모든 것들이 사람이 하는데 사람 관리죠.
네.
얘는 성격이 이렇다. 얘는 이렇구나. 얘는 어떻다. 이거는 주관적입니다. 그게 아니라 얼마에 대한 월급을 가지고 몇 시간을 일하고 몇 명을 분산시켜서 관리를 한다. 그리고 이 인사관리는 이거에 대한 시스템 매뉴얼을 잘 이행하느냐, 그리고 그 이행하는 것에 책임감을 가지고 다 체크를 해야 되고, 그러니까 사람을 믿는 것이 아니라 시스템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너는 왜 이렇게 했어? 내가 너한테 이렇게 뭐 맛있는 것도 사줬잖아. 그러면 사장님들이 이렇게 합니다. 쟤는 내가 이렇게까지 해줬는데 얘는 이렇게 생각하네. 이거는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인사급여 체계를 이렇게 해놓고 그 직원과 협의를 해서 진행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에 맞게끔 많은 시간에는 이렇게 투자 들어가고, 그리고 200만 원이면 인당 뭐 50만 원씩 치면 4명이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매출이 300이 쳤다. 그럼 4명이서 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인센티브 제도 이런 것들. 그리고 이것도 엄청 많습니다. 고용을 하는 방법, 일용직이냐 프리랜서냐 뭐 이런 것들이 엄청 많습니다. 네. 그리고 그거에 맞춰서 쉬는 시간, 인센티브제 이런 것들을 하셔라 이 말이에요. 하나하나씩 해서 조금이라도 덜 나가게끔 만드는 방법이 시스템이 어떤 건지를 고민해야죠. 근데 고민 안 합니다. 보통은 육감적으로 합니다. 딱 오게 되면 그래 좋네, 오늘 술 한잔 하자. 술 한잔 먹습니다. 아, 이렇게 감정으로서 오사마리 칩니다. 사람의 감정은 2개월이 넘지 않습니다. 2개월이 넘어가면 다시 또 바뀝니다. 사람의 마음은 갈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아, 아니다, 내 혼자 해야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다시 이거를 체크를 해야 돼요. 고정급여가 더 많은지 적은지, 그리고 이거를 교육시키고. 핵심은 이겁니다. 직원이면 직원은, 저도 회사 생활을 했습니다. 회사에서 하는 업무가 이런데 이 업무만 하고 집에 갈 정도로 매뉴얼을 만드세요. 그러면 사장님이 왜 이거 안 했어? 저거 안 했어? 저거 안 했어? 시시때때로 몸에 익히게끔 하는 것이 아니라 매뉴얼을 주고 거기서 왜 이 매뉴얼 체크가 안 돼 있어? 너는 이거 이건데 왜 안 돼 있지? 이렇게 해버리면 사람을 혼내는 것이 아니라 매뉴얼에 대한 체크에 대해서 질타를 하는 겁니다.
네.
그러면 받아들이는 사람도 달라집니다. 그게 인사관리입니다. 이제 고객관리. 매장을 하나를 하는데 컴플레인은 여러 개입니다. 근데 그 업종에 따라서 컴플레인은 정해져 있어요. 예를 들어 음식이 늦게 왔다, 음식이 식어서 왔다, 음식물 안에 뭐가 들어가 있다, 뭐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식었다. 그렇죠.
그런 것들에 대한 모범 답안을 내는 것이고, 예를 들어서 내 댓글에 하나가 잘못된 것이 올라오면 그게 한 10배입니다. 10배. 10배 많은 사람이 느끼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만 올라간 게 아니고. 올린 사람은 성격이 그래서 표출해야 되는 사람이고, 사람들에 대한 성격은 다 다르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건 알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자각하고 바로바로 바꿔주시고, 제일 좋은 건 설문조사를 해서 이벤트 형식으로 주는 것도 좋습니다.
아, 네.
마케팅은 뭐죠?
제품을 더 많이 팔기 위해서 홍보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제일 좋은 건 이겁니다. 핵심은 적게 돈을 써서 많이 홍보 틔운다. 근데 이것도 저도 옛날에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50만 원 마케팅을 써보니 효과가 없네. 아씨, 사기당했어. 이제 안 할래. 그렇거든요.
네.
근데 제가 이걸 업무를 계속 본 느낀 점은 계절마다 다릅니다. 똑같은 걸 해도 계절마다 다르고 때도 다르고 그 다음에 시기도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봄에 배달 홍보를 해요. 봄에 했을 때는 효과가 없어. 100만 원 넣으니까 500만 원밖에 안 올랐어.
네.
여름이니까 2천만 원 올랐어. 사람이 움직이는 반경을 생각을 하고 그 사람들의 트렌드와 사람들이 요구하는 것들을 기준점으로 마케팅을 적용시켜야 된다. 그리고 이것들은 그냥 한 번 하는 것이 아니라 매출의 몇 퍼센트를 가정해서 그 예산을 계속적으로 쓸 수 있게끔 구조를 맞춰야 됩니다. 그러면 내가 한 달에 5천만 원을 해요.
네.
10%를 내가 쓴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많지만.
네네.
그럼 내가 500만 원 예산이 있어요.
네.
500만 원 이거 했어. 효과 없어.
네.
그럼 500만 원을 걷어들이는 것이 아니라 500만 원에 다른 것을 또 찾아서 계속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은 500만 원이 축적이 돼요. 그럼 매출이 커져 있겠죠.
네.
그런 식으로 단계 단계식으로 적립식으로 마케팅을 해서 구조를 맞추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러면 한 달 할 때는 3개를 했던 게 1년이 뒤면 한 40개를 하고 있어요.
광고 상품을.
돈을 조금 조금씩 쪼개서.
네.
그러면 매출이 어떻게 되겠죠? 올라가 있겠죠.
네.
근데 시기마다 다르다 했죠.
네.
시기마다 빼고 넣고 빼고 넣고를 해줘야 돼요. 그렇게 하면서 타당성 평가를 해서 비용 투자 대비 다시 들여오는 인풋 아웃풋이 높은 것들만 남겨두고 계속 번갈아 가면서 바꿔치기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재무관리. 나라도 경영 집단이에요, 거의. 하지만